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앵커의 픽 진행의 백설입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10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TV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는 댓글창으로 열어뒀습니다. 종목 대결에서는 누가 이길지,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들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을 먼저 보시고 방송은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하게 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을 매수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을 합산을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누가 이겼는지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을 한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JYP Entertainment를 편입했습니다. 53,100원에 매수를 했고요. 이어서 PD의 픽 종목 보겠습니다. 카카오 편입했습니다. 104,500원에 매수했다는 점 참고하셔서 누가 이길지 오늘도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거래일 뉴욕 증시의 분위기를 보겠습니다. 3대 지수는 모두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앞으로 있을 FOMC 회의에서 베이비 스텝이 아니라 빅 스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면 이렇게 기조를 바꿀 수 있다라고 말을 한 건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국채 금리가 치솟았습니다. 그러면서 10년물과 2년물 사이의 차이가 많이 줄어든 상황입니다. 2년물이 10년물을 넘어설 수도 있다, 역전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제기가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된다면 경기 침체 신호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장기 국채 금리가 단기 국채 금리보다는 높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상환할 기간이 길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높은 상황인데 이것이 역전이 된다면 경기 침체 신호로도 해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비행기 사고가 나타나면서 비행기와 관련한 항공주들 하락하는 모습이 미국 시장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이 영향을 받고 우리 시장도 움직이고 있는데요. 양대 시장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대 시장 분위기를 살펴보니까요. 그래도 힘을 내지 못하다가 다시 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리 양대 시장입니다. 장 초반부터 방향성을 살짝은 찾지 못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또 빨간불을 켜주고 있는 우리 양대 시장인데요. 코스피 지수는 2700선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상승률을 살펴보니까요. 0.72% 오름세로 2705선을 지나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을 살펴보니까요. 강보합세를 보입니다. 919선에 거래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양대 시장의 수급 상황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치를 짚어보겠습니다. 거래소를 먼저 보겠습니다. 거래소에서는 외국인과 개인 투자자들 동반 매도에 나서고 있는 가운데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에 나서주면서 지수를 방어하고 있는 모양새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일단 외국인 투자자들은 1,292억 원, 또 개인 투자자들은 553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기관 투자자들 1,780억 원의 매수세 보여주면서 지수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들과 개인 투자자들 쌍끌이 매수를 해주고 있는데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발을 빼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194억 원, 개인 투자자들은 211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외국인 투자자들 368억 원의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양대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모두 발을 빼고 있는데요. 원달러 환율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6원 20전이 오르면서 1222원 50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이 양대 시장에서 매수에 나서고 있다는 점도 함께 참고하셔서 투자 전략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종목 대결 규칙 한 번 더 보시고 오늘 아침에 주목해 볼 종목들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기 정부에서는 온라인 플랫폼과 관련해서 완화된 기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플랫폼과 관련된 종목들 윤 당선인의 당선 이후부터 잘 반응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특히나 카카오가 상승세를 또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그렇게 힘을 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카카오는 왜 이렇게 상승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가 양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카카오 양봉을 띄워주고 있고요. 1.9%, 2%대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지금의 주가 10만 7천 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점을 잡고 하락세를 좀 멈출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우상향 기조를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차기 정부의 기조에 더해서 카카오 의장의 이야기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소식이 더해지는 가운데 SM 인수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호재가 겹쳐 있습니다. 이렇게 된 부분들이 카카오의 주가를 상승세로 이끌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차기 정부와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경우에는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규제를 많이 완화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카카오의 주가의 상승세로 좀 이끌어주는 부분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대체로 지금 온라인 플랫폼과 관련된 종목들 요즘 들어서 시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 당선인의 이런 선거 공약 덕분에 여러 종목들에서 상승세가 나타나주고 있는데요. 카카오와 관련해서는 여러 이야기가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단 윤 당선인 선거운동 기간 동안에요. 플랫폼 기업 규제에 대해서 역동성과 혁신이 저해되지 않도록 자율 규제 원칙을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플랫폼 기업에 대해서 우호적인 입장을 더해줬는데요. 또 남궁훈 카카오 대표 내정자의 경우에는 지난 2월 10일, 지난달 10일에 사내 공지와 개인 SNS를 통해서 주가를 15만 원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금 주가가 10만 원 정도 내외에서 거래가 되는 점을 감안을 한다면 4에서 5만 원 정도를 올리겠다는 의지를 지금 보여준 건데요. 강력한 주가 부양 의지를 드러낸 겁니다. 카카오는 앞으로 3년 동안 별도 기준 잉여 현금 흐름의 15%에서 30%를 재원으로 해서요. 이 중에 5%를 현금 배당, 그리고 10에서 25%를 자사주 매입과 소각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카카오는 비욘드 모바일이라는 구호 아래에서 메타버스와 블록체인 등 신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신영증권에서는요, 카카오의 사업 부문 중에서 성장률과 수익성이 높은 톡 비즈니스 부문에서 올해에도 40%에 달하는 성장이 지속되면서 실적을 견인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톡비즈 부문 중에서 특히 톡 채널의 성장세가 주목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톡 채널의 경우에는 셀러 풀 강화와 그리고 기타 사업으로의 연계를 하면서 시너지 창출이 가능합니다. 이런 점에서 카카오 커머스 사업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모빌리티와 enterprise, 엔터테인먼트 등 잠재력을 보유한 주요 종속회사들의 상장을 통해서 카카오의 기업가치 회복에 일조할 전망이라고 함께 말을 했고요. 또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SM 인수설도 새 국면을 좀 맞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 이후에 기존에는 인수 후보가 CJ ENM이 거론이 되고 있었는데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도 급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또 체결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이 업계에서 조금씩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카카오가 인수전에 뛰어든 이유를 살펴보니까요. 음악 콘텐츠를 강화하고 또 아티스트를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수 금액이 최대는 1조 원까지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SM이 만약에 카카오의 품에 안기게 된다면 우리나라 엔터테인먼트 업계 판도에도 큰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K-팝을 포함해서 K-콘텐츠와 플랫폼의 유기적인 결합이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보실 종목은 JYP 엔터테인먼트입니다. 긍정적인 리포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대 실적을 기록한 이후에 증권사에서는 호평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JYP Ent. 주가 잘 가고 있고요. 엔터주 전반에 호재로 작용하면서 오늘 엔터주들 빨간불을 켜주고 있습니다. 일단 JYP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JYP Ent. 주가 양상을 살펴보니까요.
지금 양봉 형성 중입니다. 8%대 급등 양상으로 56,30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장중에 고가는 9.25%대까지 올라서면서 56,700원까지 찍어냈습니다. 이어서 SM을 보겠습니다. SM 역시도 3%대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주가 잘 가지 못했지만 오늘은 엔터주 호재에 더불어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76,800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하이브 이어서 보겠습니다. 1%대 오름세로 28만 6천원, 5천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까지 주가 보겠습니다. 5%대 강세로 69,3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JYP 엔터테인먼트와 관련해서 앞으로는 1,000억 원대 실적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아티스트들이 모두 바빠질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아티스트들이 바빠진다는 건 엔터테인먼트 사이는 축복과도 같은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증권사에서는 63,000원에서 68,000원까지도 목표 주가를 제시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4개의 증권사 리포트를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소속 아티스트들의 콘서트가 재개되고 또 신인의 데뷔 기대감 등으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개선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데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실적을 먼저 좀 짚어보겠습니다. 지난해 4분기의 매출액 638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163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직전해인 같은 기간과 비교했을 때 매출은 53% 그리고 영업이익은 55%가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JYP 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증권가에서는 긍정적인 리포트를 발표했는데요. 제가 레인지는 이미 말씀을 드렸고 어떤 증권사들이 어느 정도의 목표 주가를 내놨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진투자증권에서는 63,000원으로 4개 증권사 중에서는 가장 낮은 목표 주가를 제시를 했고요. SK증권과 한국투자증권은 65,000원으로 동일합니다. 하나금융투자는 68,000원으로 가장 높은 목표 주가를 내놨는데요. 내용도 이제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금융투자 리포트를 보겠습니다. 2023년까지 우리나라와 미국, 일본, 중국에서 각각 신인이 데뷔를 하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최소 2024년까지 사상 최대 실적이 지속될 거고 영업이익 1,000억 원 시대를 맞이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디어유와 제페토, 4x4 등 투자이익 확대까지 더해진다면요. 주주 배당이 증가하면서 이어지는 선순환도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으로 SK증권에서 나와 있는 리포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티스트 활동이 확대가 되고요. 로열티 매출이 늘어나게 되면서요. 안정적으로 이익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봤습니다. 음반과 음원 매출은 357억 원으로 나타났고요. 직전에 같은 기간과 비교를 해보면 46.1% 증가한 수치입니다.
트와이스와 스트레이트 키즈 앨범 등 모두 193만 장이 반영이 되면서 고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일부 오프라인 행사 재개가 되면서 광고와 출연 매출이 회복됐습니다. 영업 외에서는요, 네이버제트와 공정가치평가 이익 그리고 디어유 지분법 수익이 인식이 되면서 순이익이 큰 폭으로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어서 한국투자증권의 리포트 내용도 보겠습니다. 올해 1분기에 트와이스 미국 콘서트와 2분기에는 트와이스 돔 투어, 스트레이트 키즈 글로벌 투어 등이 예정돼 있다면서요. 이렇게 되면서 목표 주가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65,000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신투자증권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상반기 중으로요, 자사몰 런칭을 통해서 기획상품 사업을 확대할 계획이고요. 트와이스와 스트레이트 키즈를 시작으로 해서 하반기에는 있지와 니쥬 등 소속 아티스트들의 투어도 기대해 볼 만하다면서요. 이 외에도 내년에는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 미국에서 각각 한 팀의 신인이 데뷔할 예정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잘 가고 있는 종목들 보셨는데 오늘 주가 급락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주주분들도 꽤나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인 만큼 짚어드릴 텐데요. 셀트리온 그룹주와 삼성 SDS에서 블록딜 소식이 나왔습니다. 지금 블록딜을 하는 주체는 약간 다르지만 둘 다 블록딜 소식이 나왔다는 점에서 주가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주가 양상을 먼저 보시고 뉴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의 주가를 먼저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지금 음봉과 양봉 사이를 그래도 오가고는 있습니다. 6%대 급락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16만 9,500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어서 보겠습니다. 그래도 하락세를 조금 만회하면서 양봉으로 전환된 상황이지만 그래도 6%대 급락세입니다. 65,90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보겠습니다. 역시나 많이 빠졌던 부분을 약간씩 회복하려는 모양새가 나타나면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긴 했는데요. 2%대 약세입니다. 99,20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삼성 SDS까지 보겠습니다. 역시나 비슷한 양상으로 최저가는 오늘 12만 7,500원까지 찍어냈지만 지금 7%대 약세로 13만 500원 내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이슈들인지 하나씩 좀 짚어볼 텐데요. 일단 셀트리온의 이슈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딜 소식이 나와 있고요. 이 셀트리온의 좀 3대 주주 정도로 알려진 펀드입니다. 국부 펀드 이야기인데요. 싱가포르에 있는 펀드입니다. 이 펀드에서 블록딜 소식이 전해진 건데요. 가뜩이나 수급이 꼬여있는 우리나라 증시에 블록딜 뉴스가 연이어 나오면서 찬물을 끼얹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마섹의 블록딜 소식으로 인해서 셀트리온 그룹주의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 테마섹은 계열사인 이온 인베스트먼트를 통해서 셀트리온의 지분은 6.59%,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지분은 6.63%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3대 주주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테마섹은 어제 셀트리온 230만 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260만 주에 대해서 블록딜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상 거래액은요, 셀트리온이 3,900억 원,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700억 원입니다. 블록딜 물량은 대부분 이른 시일 내에 장 내에서 풀리게 됩니다. 매물이 쏟아지게 되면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증권업계에서는 셀트리온 그룹주들 최근에 분식회계 우려가 해소가 됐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의 헬스케어 주가가 상승세를 타면서 기존 주주들이 지분 매각에 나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성 SDS에서도 블록딜 소식이 나와 있는데 여기는 또 오너가의 블록딜 소식입니다. 장중에는 52주 최저가 앞서서 제가 짚어드렸는데 12만 7,500원까지 찍어냈는데요. 지금 거래량 꽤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삼성그룹 오너 일대가 최대 3,900억 원 규모의 삼성 SDS 지분을요, 블록딜로 매각한다는 뉴스가 나온 영향입니다. 증권가에서는요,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이나 이서현 삼성복지재단 이사장이 상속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삼성 SDS 지분을 일부 매도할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예상대로 가고는 있지만 급락세를 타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셔서요, 투자 전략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세 가지 테마에 대해서 저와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마감까지 종목들 주가가 어떻게 반응할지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시면서 바른 투자 전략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목 대결 규칙을 한 번 더 보시고 아침 방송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대결 규칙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언급된 종목 중에서 한 종목씩을 편입하게 됩니다. 오늘의 시초가가 기준 가격이 되고요. 비중에 관계없이 한 주씩을 매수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종가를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을 합산을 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누가 이겼는지 결과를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편입을 한 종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JYP Ent를 53,100원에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PD의 픽 종목을 보여드릴게요. 카카오를 104,500원에 편입했습니다. 누가 이길지 오늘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한 번 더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전 10시 반부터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바른경제TV라고 검색을 하신다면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통을 할 수 있는 창구 댓글창으로 열어뒀습니다. 종목 대결에서는 누가 이길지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들도 마음껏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매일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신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